오늘은 얌얌핑 상상해 볼게요. 얌얌 이름부터 너무 귀여워. 눈은 파란색, 흰자 슉, 요리사 모자 씌워주고 머리는 금발로 단정하게 앞치마 입혀주고 목에는 요리사 스카프 달아주기, 옷은 단가라티 귀엽게 입혀줄게요. 머리에는 당근핀, 한 손에는 빨간 토마토 그려주기, 뒤집개도 들려주기. 이제 밀도를 샥샥 올려줄게요. 오랜만에 남자 캐릭터를 상상해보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요리 잘하는 남캐 너무 매력있잖아. 냠냠. 근데 어떻게 이렇게 이름을 잘 지었을까요? 얌얌핑 진짜 작명 너무 잘했다. 너무 귀엽고 직관적이에요. 밥 먹을래? 얌얌. 배고프지 않아? 얌얌. 진짜 목소리 안 들어봐도 귀여움 한도 초과다. 예전에 티니핑 뮤지컬 보러 갔던 게 생각나요. 그때 애기들 데리고 온 아버님들이 그렇게 티니핑 주제가를 잘 따라 부르시더라고요. 뭐 많이 듣기도 하셨겠지만 사실 어른들한테도 동심을 불러일으키는 귀여운 매력 있는 콘텐츠라는 증거가 아닐까요? 자, 이렇게 아이고 목이 나가버렸네. 상상 얌얌핑 완성입니다. 실제는요. 와, 얌얌핑 너무 귀엽다. 제발 우리 집에 요리하러 와주라.